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가수 이효리님의 타로사주입니다. 태어난 생년월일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 십일생이고 환원한 숫자는 오 번 교황카드입니다. 지난번 영상 속에서 유재석의 타로사주도 오 번이었잖아요. 교황카드가 갖는 의미는 종교적인 의미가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교황의 이미지는 선생님, 스승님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주거든요. 즉 말 그대로 선생, 먼저 태어난 사람, 그래서 자기를 뒤따른 많은 수제자들을, 제자들을 어떤 길로 인도하고 가르치는 역할로서의 롤모델의 개념이 굉장히 강한 겁니다. 그래서 개그맨의 롤모델 유재석의 이미지가 강하듯이 이효리 역시도 많은 아이돌 여자 가수들의 롤모델로서의 이미지가 나오는 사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핑클로 데뷔한 이효리의 그 한 해의 운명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핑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데뷔했습니다. 그때 이효리 본인의 사주는 육 번 연인 카드인 거예요. 천상 연예인 팔자죠. 유재석도 데뷔 년도에 육 번 카드를 얻는데 대중적인 사랑을 받았다의 개념도 들어와 있고, 이효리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가수 데뷔는 어떤 인생의 목적을 완수한 한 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데뷔 년도에 육 번을 얻으면 연예인 사주로서는 금상첨화인 겁니다. 도화살, 홍염살, 동양사주로 말하면 그런 살들이 대중적인 매력을 어필해서 사랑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사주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솔로로 데뷔한 한 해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핑클, 즉 아이돌 그룹에서 이제 본인 스스로 혼자 솔로로 데뷔한 한 해가 이천삼 년도입니다. 엄청난 대중적인 사랑을 받았죠. 그때 카드는 십일 번입니다. 육 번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그냥 운적인 측면으로서의 대중적인 사랑이 아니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 뭐가 붙냐면 솔로로 데뷔한 내 앨범에 대한 가치를 대중들이 인정해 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드러나 있는 거예요. 공명정대하게 판단해 주길 대중에게 원했던 거지. 그러니까 이 앨범에 본인이 노력한 땀과 그 피눈물이, 그 노력에 대한 어떤 엄청난 계획들이 대중들에게 제대로 평가받기를 바랬던 마음가짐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 카드가 바로 이 십일 번 정의 카드예요. 정정당당하게 결과를 내주세요 하는 이런 마음가짐이 들어있는 카드거든요. 그게 이제 그 솔로 앨범을 낸 시점의 마음가짐이기 때문에 우리가 높이 평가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 한 번 이 정의 카드가 뜨게 되는데 그때 한 해가 십이 년도예요. 이효리 인생에 있어서 십일 번 카드가 두 번 뜨는데 이때도 정의카드였습니다. 자, 십이 년도에는 뭘 얘기하냐면 상업적인 광고는 이제 찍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이효리가 선언하고 이후로도 계속 상업적인 광고에는 모습을 비치지 않고 있거든요. 그게 본인 스스로가 솔로 앨범을 냈을 때 그 마음가짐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의견을, 필두를 제시했잖아요. 그래서 내 의견을 냈을 때 대중들이 정당한 시선으로 나를 평가해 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있고 이 마음에는 표리부동이 없어. 겉과 속이 다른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행보가 기대되는 사주이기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제일 중요했던 제주댁으로 우리가 요즘 불리게 되는 결혼 시점을 한번 가볼게요. 결혼한 한 해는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이상순하고 결혼을 했었죠. 자, 십이 번 희생카드가 떴습니다. 보통 희생카드 같으면 어머나 매달려 있으면 힘들 텐데 뭔가 결혼 생활에 희생이 필요한가 보다 라고 일반적인 사람은 생각할 수가 있죠. 그건 굉장히 단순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희생카드의 의미는 굉장히 숭고한 가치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결혼 시점에 연인카드가 뜨면 사랑으로서의 나의 동반자를 만든 그 알콩달콩한 의미로서의 연인카드로 결혼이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희생카드가 떴을 때 결혼사주는 다른 의미로 넘어가요. 무언가 더 인류애적인 마인드로서의 숭고한 가치에 매달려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농담 삼아서 저는 결혼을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이효리가 말한 적이 있어요. 제가 결혼하더라도 결혼한 이후라도 바람을 필 것 같아서 라는 이야기를 농담 삼아서 한 적이 있는데 그 의미랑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본인의 그런 개성이나 그런 본능들을 희생의 개념으로서 숭고한 인류애적인 가치로서의 가족을 형성하는 시점이 바로 희생카드에 떴기 때문에 결혼의 목적성은 여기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둘 사이의 결혼을 생활 속에서 보여지는 모습들이 알콩달콩함을 대중에게 표출하는 그런 모양새가 안 나오고 인류애적인 마인드로서의 그런 가치를 실현하는 결혼 생활을 유지해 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희생카드가 들어왔을 때 교황카드와 맞물린다면 결혼 생활에 있어서 이효리가 얼마나 숭고한 가치로서 자신의 인생의 가치를 결혼으로 묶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이고 결혼 생활을 정말 잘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는 카드가 되는 겁니다. 앞으로 이효리의 행보에 많은 꽃길이 있길 바라면서 이상 이효리의 타로사주 마칠게요.